샬롬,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이 시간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넘쳐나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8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예수의 거저주시는 은혜를 받은 신앙인이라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하는 것이 최대의 소원이요 기도 제목일 것입니다. 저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고 날마다 기도하면서 생각했던 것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열매를 많이 맺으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열매는 어떤 열매를 말씀하시는 것이며 또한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궁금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녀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열매는 무엇일까요? 무엇을 가지고 열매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가 무엇이냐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붙어있는 포도나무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에는 포도 열매가 맺기 마련입니다. 예수님이 포도나무요 그분이 우리의 나무라고 한다면 우리의 열매는 예수님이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7장 16절 말씀을 보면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말씀하십니다. 예수나무는 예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맺어야 할 과실이란 한마디로 예수를 닮는 예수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인격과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의 모습이 나타나고 예수님의 공생의 삶이 보여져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향기가 나는 예수 닮은 작은 예수가 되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요, 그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포도나무가 포도를 맺는 것 같이 예수나무는 예수를 맺어야 합니다. 본문 8절 말씀이 이 사실을 확증해 줍니다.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예수 닮은 사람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과실을 많이 맺듯이 얼마만큼 주님을 닮는 사람이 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예수 닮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을까요? 의외로 단순합니다. 본장 15장 5절 말씀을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이것이 바로 열매를 많이 맺는 비결입니다. 포도나무의 원줄기에 붙어있는 가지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듯이 우리 역시 그리스도 안에 완전히 밀착되어 거해야 주님으로부터 은혜와 생명과 능력이 공급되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하며 고민하고 염려합니다. 또 인간적인 열심으로 무언가 해보려고 땀을 흘리며 뛰어다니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한다고 열매를 맺습니까? 그러므로 진정 선한 열매들을 맺고 싶다면 말씀대로 온전히 예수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안에 온전히 거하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의심, 염려, 근심, 걱정, 불순종, 교만의 찌꺼기를 제거해버리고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 안에 온전히 밀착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절로 예수 닮는 삶을 살 수 있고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 성도들 가운데는 자신에게 신앙 열매가 없다고 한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만약 진짜 신앙 열매가 없다면 원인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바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하여 살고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 온전히 거하여 예수의 많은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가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의 열매로서 예수님을 꼭 닮은 예수님의 사람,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